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사서가 계획하는 정보 서비스 디자인, 지식 서비스, 뭐 정보 서비스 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 가지 케이스들을 지금 제가 가능한 얘기들, 아, 사서가 할 수 있고 사서란 직업이 도서관이라는 공간에서 자유로워지려면 어떤 일을 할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쭉 갖고 있는데, 오늘은 그중에 데이터에 대한 얘기를 할 겁니다. 요즘 문헌정보학에서도 데이터, 빅데이터에 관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제가 좀 하나 염려스럽고 좀 안타깝고 서운한 얘기는 뭐냐면, 왜 데이터 얘기를 하면서 마치 그 내용이 문헌정보학 밖에 외부 어떤 학문의 어떤 외부 기술의 영역에서 우리가 지금 새롭게 도입하는 것처럼 얘기하는 것이 조금 안타깝다면 안타깝고 조금 아쉽다면 아쉬운 대목입니다. 데이터 산업, 데이터 과학, 지금 뜨고 있는 학문입니다. 어떻게 보면 융합 분야일 수도 있죠. 문헌정보학에서 말하는 데이터와 데이터 사이언스에서 말하는 데이터가 다를까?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늘 학생들에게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뭐냐면, 데이터, 정보, 지식, 이걸 구별할 수 있겠느냐. 대부분의 친구들은 데이터의 상위 개념이 정보이고 정보의 상위 개념이 지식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걸 계층 구조로 이해하려고 하지 말아라. 정보가 데이터가 될 수 있고 우리가 지식이라고 말하는 것도 데이터일 수 있고, 데이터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지식이거나 정보가 될 수도 있다. 그래서 데이터, 정보, 지식은 계층 구조의 관계를 갖는 것이 아니라 데이터들이 갖고 있는 속성, 데이터들이 갖고 있는 가치를 우리가 정보라고 하는데, 어떤 가치, 나에게 굉장히 중요한 목적성을 갖는 데이터들을 우리가 정보란 이름으로 표현하는 것이고, 이런 것들이 불특정 다수에게 작다니까 일반화시켜서 우리가 데이터를 그냥 정보와 혼용해서 사용하고 있을 뿐이다. 그럼 지식은 뭐니? 그러면 오랜 경험 속에서 축적되어지고 만들어져 어느 정도는 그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는 공론화되어진 어떤 특정한 사실의 집합, 어떤 데이터들의 집합, 논리 구조로 우리가 지식이라고 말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 중에 데이터라는 것이 뭐니? 그럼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요리할 때는 하나 재료죠.
그런 재료들이 어떤 요리를 할 때 어떤 재료가 필요하지 찾아서 그 재료를 잘 섞고 해서 만들어낸 요리가 하나의 우리에겐 지식이라는 형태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영역은 전부 다 데이터를 다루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만 이 데이터를 통해서 그들이 추구하는 것은 낱개의 데이터 하나하나가 아니라 그것이 구축되어져서 만들어낸 하나의 지식과 사실과 그 넘어선 새로운 발견, 인사이트 이런 것들을 담고 있다고 본다면, 그들의 관심은 그 방향성이라든가 그 corpus 전체에 대한 세상에 대한 고민이고, 데이터 사이언스 하는 친구들은 그런 데이터의 기본적인 속성을 찾아서 그것이 어떻게 구조화될 수 있고 어떻게 그걸 엮어낼 수 있고 그것을 어떻게 하나의 실체로 설명해낼 수 있을까를 공부하는 사람들이라면, 어떻게 보면 문헌정보학은 데이터 사이언스에 훨씬 가까운 학문 영역을 갖고 있었습니다. 초기에 도서관학이라는 학문이 시작할 때는 도서관이라는 공간을 운영하는 운영체제 속에서 도서관을 좀 더 경제적으로 그리고 보다 편리하게 시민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잘 만들어낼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었고, 그 고민의 시작은 데이터, 책이라는 데이터였습니다. 책이 하나의 지식체라고 말하지만 문헌정보학하는 사람들에서 책은 하나의 데이터입니다. 그런 데이터들이 수천 수만 개가 도서관에 쌓여있기 시작하면 이걸 어떻게 구조화시키는 것이 바람직할까 해서 고민한 것이 소위 말하는 분류라는 개념이고, 그 분류와 더불어서 각각의 데이터들을 우리가 어떻게 식별하고 어떻게 그것을 드러낼 수 있을까 해서 그 데이터, 소위 말하는 책을 더 세분화시킨 작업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목록이라든가 뭐 카드들, 하나의 키워드 카드, 색인 카드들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색인 작업이 기본은 데이터 산업의 기본입니다. 컴퓨터가 처음 만들어지고 컴퓨터를 사용할 때 숫자 계산을 넘어서서 이 숫자에다가 숫자 개념, 그 바이너리에다가 문자를 매칭시키고 그 문자를 구조화시키면서 그것의 관계를 끌어가는 것이 이제 소위 데이터 프로세싱 작업이고, 그것이 이제 색인이라든가 데이터베이스라든가 레코드라든가 다양한 형태로 성장했겠죠. 그래서 데이터 산업이라는 것은 데이터를 바라보는 시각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제가 다른 시간에서 또 비슷한 예를 한번 들어봤는데, 예전에 어느 도로의 교통량을 조사하려면 특정 시간대에 뭐 하루를 밤 자정서부터 저녁 밤 열두 시까지 쭉 스물네 시간을 따진다면 그 중에 랜덤하게 교통량이 적을 만한 시간, 굉장히 많을 만한 시간, 적정한 시간, 이렇게 한 대여섯 조각을 낸다면 그 대여섯 조각을 한 시간 단위로 사람이 직접 현장에서 계수기로 지나가는 차를 카운팅합니다.
그래서 그 같은 한 시간 내에 차가 몇 대 지나가는지를 몇 번 반복하고 같은 시간대의 데이터를 수집하다 보면, 아, 이 도로에는 시간대별로 차 교통량이 어떻게 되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교통 통제를 어떤 식으로 한다든가 도로에 뭐 이 가변 차선을 어떻게 만들어낸다든가 하는 것을 고민하게 됩니다. 그 하는 이 계수기의 역할은 데이터를 생산하는 일이고, 데이터는 우리가 눈으로 식별해서 그것을 계수기라는 기계를 통해서 수치화 시켜주는 작업이고, 그 수치의 의미는 통과된 그 시간 내에 통과된 자동차의 대수로 표현되어지는 것이죠. 같은 방법을 씨씨티비를 딱 달아두면 이제는 굳이 시간대를 정해서 할 필요 없이 이십사 시간을 그대로 측정할 수 있습니다. 영 시서부터 시작해서 자정까지를 그대로 실시간으로 추적할 수 있고, 심지어 지나간 차의 속도라든가 차선이라든가 이것까지 전부 잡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자 하는 데이터량이 훨씬 더 많아지는 거죠. 계수기를 썼을 때는 이 차가 일 차선을 지나가고 있는지 이 차선을 지나는지 동시에 두 차선을 차들이 점유해서 지나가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그 시간 한 시간 한 시간 내에 몇 대가 지나갔어 정도만 알았지만, 씨씨티비를 딱 다는 순간은 이 초 단위로 몇 초에 차 두 대가 동시에 거기를 지나갔다든가 차선 세 개를 다 썼다든가 아니면 늘 한 차선만 쓰고 있다든가 차의 속도가 빠르다든가 느리다든가 그런 걸 따지겠죠. 그래서 기술은 데이터를 측정하는 것에 대한 다양성을, 거기서 얻을 수 있는 정보량을 훨씬 더 많이 만들어낼 수 있는 데이터 구조를 조금 더 다양하게 하고 조금 더 거기서 의미를 좀 더 많이 산출할 수 있게끔 해준 쪽으로 기술은 발전할 거라고 봅니다. 심지어 데이터를 쓰는 방법 중에 또 하나가 뭐냐면 기계인데, 프라이팬인데 프라이팬에다가 열 감지 장치를 하나 답니다. 그리고 이 열 감지 장치와 스마트폰을 연동해서 이 정보를 주고받게끔 만듭니다. 그러면 우리가 스테이크를 구울 때 한 면을 굽고 뒤집을 때 어느 시점에서 뒤집어야 하지? 그럼 아랫면이 적당히 익었을 때 뒤집으라고 하다 보니까 사람은 계속 프라이팬을 지켜볼 수밖에 없고, 프라이팬에서 고기의 그 표면이 변하는 모습을 보고 자기가 판단을 해야 합니다. 아, 지금 시점일 거야. 근데 그 전문가에게 물어보면 프라이팬의 온도가 얼마가 될 것이고 고기를 구웠을 때 그 당시 바닥 온도가 얼마에서 이백 도면 이백 도를 넘어서면 뒤집으세요. 좀 더 구체적이고 좀 더 과학적인 얘기를 해주는데 실제 이용자 입장에서는 뭐가 구백, 이백 도인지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 생긴 그 표면의 변화만을 지켜보고 있는 거죠. 근데 프라이팬에다가 센서를 붙여서 이 온도가 이백 도가 되면 그 정보를 스마트폰에 연락해주고 스마트폰 나한테 알람으로 고기를 뒤집으세요 라는 명령을 보내주면 가서 뒤집으면 돼요. 굳이 지켜볼 필요도 없고.
그래서 거기서 할 수 있는 일은 다른 게 아니죠. 프라이팬에는 온도를 측정하고 있고 이 온도 측정에서 값이 일정한 값이 되면 연락만 해주면 되고, 스마트폰은 어떤 정보가 프라이팬으로부터 들어왔을 때 그 프라이팬에서 정보가 오면 그것을 그대로 알람이라는 형태를 바꿔서 보내주는 거죠. 데이터들만 주고받아줬는데 실제 사람은 고기를 프라이팬에 얹고 일정 시간 지나고 프라이팬에서 고기를 뒤집고 또 몇 분이 지나면 또 고기를 빼내고, 소위 타이머의 역할, 온도 측정에 대한 역할, 관찰에 대한 역할을 전부 다 데이터를 통해서 해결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 데이터라는 것은 우리가 눈으로 보던 귀로 듣던 또는 내가 말로 전달하던 기계가 대신하던 누가 예측을 통해서 측정을 해서 어떤 방법을 쓰던 간에 전달되어지는 최소 단위가 데이터들이고, 그런 데이터들의 흐름 속에서 그 데이터들의 어떤 특정 값을 찾아내거나 데이터의 속성을 이해하거나 데이터를 그룹핑했을 때 그것이 나타난 현상에 대한 것을 구조, 구조화시켜서 보여준다든가 하는 방법들을 통해서 결국은 의사결정에 이르게 만드는 작업이 데이터 산업의 기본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예전에도 그 뭐랄까 엠아이에스라는 얘기를 썼습니다. 대학 다닐 때 보면 Management Information System, Management Information Service. 엠아이에스가 뭐지? 그러면 이것은 기업에서 데이터들이 기업을 운영하는 데 나타나는 많은 데이터를 뭐 그 돈의 화폐의 흐름도 있을 수 있고 물류의 흐름이 있을 수도 있고 가격 책정도 있을 수 있고 소비자의 반응도 있을 수 있고 굉장히 다양한 데이터들이 생산되어지고 있고 실시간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저 위에 씨이오는 앉아서 내가 공장을 더 가동해야 하나, 인력을 더 보충해서 공장 가동 양을 시간을 늘리거나 공장을 하나 더 증축해야 하는가, 아니면 지금 있는 물건 재고량을 줄여가면서 더 이상 생산하지 않고 재고를 줄여야 하는가, 아니면 물건 만드는 속도를 빨리 해서 재고를 더 많이 채워두는 것이 바람직하겠는가, 시장의 가격을 올리는 게 좋겠는가, 내리는 게 좋겠는가, 이런 여러 가지 결정들을 할 때 그 많은 데이터들을 어떻게 수합하지? 수합되어진 데이터를 어떻게 하면 의미 있는 연결 구조로 만들어낼까? 어떻게 하면 그것을 드러나게 보이게 할 수 있을까? 그래서 많은 통계 기법들이 나오고 그 통계를 통해서 데이터의 흐름을 예측하고 판단하고 의사결정하고 했는데, 지금은 기술이 좋아지다 보니까 이젠 빅데이터라고 말을 합니다. 빅데이터라는 의미는 굳이 데이터를 샘플링 할 필요 없이 그 세상 전체를 들여다보고 그 세상 전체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그대로 반영할 수 있는, 다만 시차가 발생하겠죠. 내가 관측하고 싶은 것은 바로 이 순간 변화를 관측하고 그 변화에 따라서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것들이죠. 근데 우리가 수집하는 데이터는 약간 과거의 데이터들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아마 중고등학교 때 배웠을 겁니다. 수학 시간에. 미적분을. 미분과 적분이라는 공식을 통해서 이 변화량을 측정하고 변화량에 따라서 추이 곡선을 만들고 추이 곡선에 따라서 우리가 미래를 예측할 수 있고 하는 것들에 대한 얘기. 이미 다 기본 지식들은 다 갖고 있고 그 기본 지식이 수학을 배워서 알아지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갖고 있는 가장 본질적인 사고 틀을 수학이라는 영역에서 그렇게 구조화시켰을 뿐이라고 놓고 본다면 인간이 갖는 생각들이 다 그럴 거라고 봅니다. 그래, 어제는 저런 변화량을 보였고 오늘은 이런 변화량을 보여서 이것이 변한 속도와 추이를 봤을 때 내일은 이렇게 될 가능성이 크니까 거기에 대처하기 위해서 우리가 재고를 늘려야 한다든가 공장을 뭐 운행을 좀 운항, 운영을 좀 줄인다든가 가격을 올린다든가 하는 여러 가지 의사결정을 하겠죠. 그래서 엠아이에스는 기업에서 뭐 기업뿐만 아니라 관공서도 마찬가지고 개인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만 일어날 수 있는 모든 데이터의 변화량들을 실시간으로 수집하고 그것을 구조화시켜서 예측할 수 있는 모델을 만들어가는 작업. 아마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방법들이고 그 데이터를 어디서 구하냐 하면 내 경험치에서 구하는 것이고 내 주변 환경에서 구하는 것이고 내 커뮤니케이션 속에서 구하는 것이고 그것을 어떤 식으로 좀 더 뭐랄까 약간 좀 수월하게 잘 구할 수 있을까 해서 우리가 기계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이고 그 기계를 얼마나 정교하게 만드냐에 따라서 훨씬 더 많은 데이터를 얻어낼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도서관에서도 그런 일들을 많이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이용자들의 이용 패턴을 연구하고 도서관이 갖고 있는 책들의 자원의 효율성을 극대화시킬 수 있고 자원 하나하나가 적절한 고객을 만날 수 있게끔 매칭시켜 줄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들. 그때 분류라는 개념을 살렸고 분류는 인간이 생각하고 있는 지식을 세분하는 방법에 따라서 만들고 인간이 생각하는 방법과 우리가 만드는 분류체계가 서로 일치했을 때 사람들은 쉽고 빠르게 분류에 적응하고 접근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전부 데이터에 관련된 얘기고 데이터를 분석하는 기법에 관련된 얘기들이고 문헌정보학이라는 학문은 그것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학문이라는 거예요. 근데 간혹가다 물론 오랜 일을 하다 보면은 이제 그런 것들이 약간 혼란, 혼란스러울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만 기본적으로 일을 하는 과정에 도서관이 가장 힘든 대목, 사서 선생님이 가장 힘든 대목이 뭐냐면 다루고 있는 자원들이 어떻게 보면 내가 다루는 물건들이, 내가 다루는 제품들이 굉장히 다양하다는 겁니다. 백만 권이 있을 때, 예를 들어서 기업에서 백만 개, 어떤 공장에서 백만 개라는 물건을 얘기할 때는 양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지만 도서관에서 백만 개라고 얘기할 때는 양이 아니라 제품의 종류를 얘기하는 거예요. 백만 개가 다 다르다는 얘기죠. 근데 공장에서는 백만 개가 서너 가지 물건으로 그룹핑 될 수 있어서 실제로 서너 가지 물건만 판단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 차이가 엄청 크다는 얘기죠. 클 뿐만 아니라 백만 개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하는 것이죠. 기업, 기업은 백만 개의 물건이지만 한 서너 가지 물건에 대한 제품에 대한 이해만 가져도 충분히 소통이 가능하다면, 사서 선생님들이 가져야 할 그 제품에 대한 자기 다루는 물건에 대한 다루는 자원에 대한 이해가 훨씬 더 크다는 것이죠. 근데 그것을 일일이 제품 하나하나를 가지고 따지기 시작하면 밑도 끝도 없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숫자의 전문가들이 모여야 그게 가능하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서관이 작동하는 원리는 뭘까? 저는 구조가 있다고 보는 것이고, 그 구조 속에서 그것이 데이터의 흐름과 변화를 예측할 수 있고 읽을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이고, 근데 사서 선생님들은 그것을 관찰을 통해서 경험을 통해서 만들어가는 작업보다는 자기 순간에 자기가 현재 알고 자기 지식 베이스 속에서 이용자의 질문에 답하려고 하기 때문에 어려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똑같은 질문을 한번 해봅니다. 여러분은 도서관 책이 딱 들어오면 그걸 분류를 합니다. 어떻게 분류를 하냐 보면 분류표를 뒤져서 키워드를 찾고 키워드 색인표에서 뒤에서 그것이 관련된 분류번호를 찾고 분류번호를 하나하나 해석해서 적절한 분류번호를 찾아서 매겨주고, 목록 규칙도 우리가 알고 있는 규칙에 따라서 서명, 저자명 등을 위치 파악해서 그 맥락 속에서 확인해서 만들어서 배열까지 해주는데, 이용자가 질문을 하러 오면 손사래를 치면서 자기 모른다고 하거나 뭐 검색해보라고 하든가 조금 발을 빼는데 이유가 뭘까? 책에 들어온, 여기 보이는 것처럼 책에 들어온 타이틀하고 이용자가 던지는 질문하고는 지금 똑같습니다. 아, 그런 이유구나. 아, 그런 질문이구나. 이 책도 질문으로 바꾸면 사서가 기획하는 정보 서비스 디자인이란 뭡니까? 디자인 서비스에 대해서 알고 싶습니다. 서비스 디자인에 대해서 알고 싶습니다. 하는 질문과 거의 같은 맥락에서 움직이는 것들이거든요. 근데 그것을 지식으로 해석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걸 분석하려고 드는데 그걸 그대로 구조로 받아들이면 키워드 몇 개가 날라 들어오는 것이고, 키워드 몇 개를 타이핑을 한다든가 아니면 그런 테이블을 만들고 미리 준비된 테이블을 갖고 있던 그 속에서 검색해서 찾아주면 바로 직접 그 연결해서 전달해 줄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서가 갖고 있는 마음가짐이 그동안 그런 데이터에 관련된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은 그것을 망각한 채, 그 했던 그 자기 백그라운드 일들을 망각한 채 이용자 대면 서비스에서는 지식으로, 그들이 갖고 있는 관련된 지식으로 해결하려고 하니까 이게 아귀가 안 맞고 불편해하고 힘들어하고 자신감이 잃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더더욱 힘든 건 뭐냐면 그 구조화시키는 일들이 점점 기계화되어지고 자동화되어지면서 시간이 점점 많아지죠. 많아지다 보니까 이 시간을 엉뚱한 데 투자하게 되어지는데, 조금 더 이런 데이터를 분석하고 데이터를 수집하고 구조하는데 조금 더 스마트한 방법을 찾아내고 그런 기술을 개발하는 쪽에 역량을 집중한다면 아마 도서관은 지금도 훨씬 더 발전하지 않았을까. 특히 이용자들의 행태 분석을 통해서 도서관 서비스, 동선이라든가 facility라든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개발할 수 있다면 지금 도서관보다 훨씬 더 좋은 도서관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오늘 데이터와 데이터 분석에 대한 얘기는 엄밀히 말하면 데이터 분석의 얘기가 아니라 이 사서들의 자세에 대한 얘기를 가지고, 그리고 사서들이 굳이 도서관이라는 공간을 벗어나서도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이런 거고 이미 해왔던 일들이 이런 거구나 라는 인식을 같이 갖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